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이민서 선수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어, 승리 소감 부탁드릴게요.
어, 일단 지금 사 연패를 일단 오늘 승리로 잘 끊을 수 있어가지고 정말 다행이라 생각합니다.
좀 더 더, 더 해주세요.
<laughs>
아, 그리고 오늘 또 주말이라 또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는데 또 <laughs>
<laughs>
어, 이 정도의 물세례는 저희가 중계하면서 가장 많은 것 같은데요?
예. <laughs> 아, 차가.
신기정 해설위원도 좀 많이 받았습니다. 예.
아, 네, 네.
아, 그만큼 오늘 경기가 예, 선수들한테 많이 의미가 있었죠. 예.
약간 이민 선수의 능력을 동료들이 알고 있었고 또 오늘 경기에서 또 이렇게 수훈 선수로 선전해서 하다 보니까 또 많은 또 물세례가 있었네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기분 좋으시죠?
네, 일단 이 자리를 또 앉게 되어가지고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사실 뭐 부상도 굉장히 길었고 이 코트에 돌아와서 또 많이 뛰고 싶으셨을 텐데 오늘같이 이렇게 열심히 뛰고 승리하니까 좀 감회가 새로울 것 같아요.
네.
어떠세요?
어, 일단 코트장에서 제가 뛸 수 있게 기회를 주신 뭐 감독님, 코치님께 정말 감사 인사 드리고 싶고요. 제가 코트에 들어갔을 때는 일단 신인으로서 누구보다 헌신해야 되고 최대한 열심히 뛰어야 된다 생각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오늘 또 알바노를 막으면서 또 많은 경험을 한 것 같아요. 또 그래서 하지만 또 승리로 잘 마무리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
어, 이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. 어, 에어볼 하나 던졌잖아요.
아, 네.
성경. 그 위에 똑같은 찬스에서 슛을 성공했단 말이에요.
네.
그때 마음과 또 성공했을 때 심정은 어땠어요?
어, 일단 에어볼을 들어가자마자 슛 찬스가 났는데 또 올라가면서 아예 빠져버려가지고 근데 제가 또 슛이 없다고는 생각을 하지 않아가지고요.
<laughs>
또 자신 있게 그 자리에서 찬스가 나서 자신 있게 던져, 던졌는데 들어간 것 같습니다.
아, 거기서 또 자신감을 더, 또 얻은 것 같, 같거든요.
네.
플레이하는 모습 보니까.
오늘 승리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뭐 어디에 있다고 보세요?
어, 저희 선수들은 일단 어떻게든 연패를 끊자 음. 이런 생각으로 지금 죽을 힘을 다해서 뛴 것 같습니다.
아, 얼굴이 상당히 밝고 잘생겼는데 부상이 상당히 길었잖아요.
아, 예.
부상도 있고.
네.
그 부분을 어떻게 극복하고 또 코트에서 나가기 위해서 본인이 또 준비했던 부분이 어떤 게 있는지 좀 궁금한데요.
어, 일단 제가 작년에서, 작년에는 일단 밖에서 형들 플레이하는 걸 많이 봤는데 좀 제가 코트에 들어가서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좀 더 생각해 보고 있었고 또 이제 복귀했는데 이제 낙현이 형이 또 새로 들어왔잖아요. 그래서 낙현이 형한테도 많이 배우면서 또 같은 일 번으로서 많은 걸 공감하고 있어가지고 또 낙현이 형도 많이 알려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이번 시즌 제가 일단 낙현이 형을 잘 보좌할 수 있도록 코트에서는 좀 일 번으로서 턴오버도 좀 없이 하고 싶고 또 자신 있게 공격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싶습니다.
그 인터뷰 했을 때 혹시나 뭐 하고 싶은 말 같은 거 있었어요?
어, 일단 정말 긴 부상으로 인해서 제가 코트에 오랫동안 서지 못했는데 또 이렇게 기다려주신 팬분들께 정말 감사 인사 드리고 싶고요. 또 저희 부모님, 또 동생 이렇게 또 제가 또 잘 이 코트에 다시 쓸 수 있도록 많이 옆에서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그리고 팬분들께도 한 말씀 해주셔야죠.
어, <laughs> 일단 저희가 좀 사 연패를 하면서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은데 오늘 또 승리를 하면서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도록 저희 선수들, 선수들께 다시 한번 똘똘 뭉쳐가지고 다시 한번 또 연승을 할 수 있도록 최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오늘 승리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 이번 시즌에 이제 이 수훈 선수분들께 이 케이비엘 프렌즈 인형 전달해드리고 있거든요.
네. 네.
어, 올 시즌 인형 많이 또 모으길 기원하겠습니다.
예, 많이 모아보겠습니다.
네.
인형 좋아해요?
인형이요? 좋아합니다.
<laughs> 네, 이민서 선수와 인터뷰 나눠봤고요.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